근데 그걸 뺐어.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1, 제2 도련선이 많이 나옵니다. 저거는 국제법상에서도 있을 수가 없는 악행이고요. 중국 공산당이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을 상대로 지금 만행을 벌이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개발한 그 현무 시리즈도 있고, 아이고, 근데 지금 막 넘어가네. 예. 그러니까 이거 보십시오. 수원에 지금 뭐 민원이 많이 오죠. 수원 공군기지 시끄럽다고. 그런데 덕적도까지 보면요, 78km만 가면 됩니다. 야, 근데 면적을 보면요, 덕적도 면적이 수원 공군기지보다 3배 이상 큽니다. 그럼 충분히 그 안에 집어넣고 개발해도 되겠죠. 됩니다. 그렇게 해서 수원을 새로 개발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 보시면은 덕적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왼쪽 서쪽 지역에는 대부분의 주민들이 현재 어업 중심으로 살고 있고요. 동쪽에는 충분히 군사시설을 신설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충분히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측 상단에 인천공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덕적도, 자, 거기서 한 17km 떨어진 데 보면 배가리, 뭐 울돌이 이런 데가 있는데요. 이런 곳도 좀 이렇게 우리 영종도 비행장 만들듯이 매립을 해서 개척을 하면은 충분히 대형 규모의 해군기지, 공군기지를 건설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무슨 중국이 과거에 6.25 때도 37개월 전쟁 중에 30개월 넘게 중국 인민군들하고 싸웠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을 두려워할 상대가 아니라 우리가 이번엔 때려잡아야 됩니다. 예? 우리가 먼저 성공을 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전투기의 작전 반경을 볼 때요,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게 F-15도 있고 뭐 F-35, F-16, KF-21 많은데요. 전부 다들 공중급유도 하지 않고 다 때려잡을 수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덕적도에서 출발하면 심양까지가 555, 그리고 대련이 440, 그 다음에 연대, 이엔타이라 하죠. 거기까지 407, 그 다음에 청도, 칭다오까지 533km입니다. 자, 가장 먼 북경까지가 900km 정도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만일의 사태 시에 중국이 움직인다 하면은 먼저 우리가 개발한 현무 시리즈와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전투기를 동원해서 중국 대륙을 먼저 선제 공격해서 제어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 미군을 할 때 얘기를 할 때 이렇게 하면 돼요. 기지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너희들 와 그러면 미군이 쓰레빠 신고 팬티만 입고 올까요? 아니죠. 어? 최신의 함정도 가지고 오고 항공기도 갖고 오고 폭탄도 갖고 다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제 이 산동반도와 요동반도 사이가 발해만이라 그러는데요. 천진항이 있고 그 내륙에 북경이 있어요. 그러면 중국 군대가 북경을 사수하기 위해서라도 못 끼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무슨 원자력, 뭐 핵잠, 핵잠 그러는데 그거보다도 배터리로 갈 수 있는 무인 잠수정을요, 한 400대, 500대 깔아놓지 않습니까? 순간적으로 어뢰로 돌변합니다. 그 잠수정들이. 그리고 SMR을 갖다 집어넣어 갖고 핵 연료로 가게끔 그렇게 잠수정을 만들면요, 한 4년씩 5년씩 그냥 물 밖에 나오지도 않고 계속 그러고 다녀요. 그러니까 중국 해군이 주로 있는 데가 대련과 청도 두 곳이 있거든요. 그럼 두 곳에 있는 중국 해군이 꼼짝을 못하죠. 자, 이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무장병력을 55명 정도 탑승할 수 있고 항속거리가 한 800km 되는 이 옛날에는 킹 스텔리온이라 그러는데 요즘은 이제 CH-53 이게 슈퍼 스텔리온으로 좀 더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가능한 한 많은 이 헬리콥터 최소한 200대 이상을 보유해서 만일의 사태가 발생한다 그러면 정말로 전투력이 좋은 우리 해병대와 특전사를 그 헬리콥터에 실어서 중국으로 보내면 되죠. 그러니까 뭐 배를 타고 상륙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바로 비행기 통해서 신속하게 중국 내륙에 들어가서 중국을 엎어버리는 그런 작전을 먼저 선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여기다가 이 덕적도 같은데 뭐 가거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요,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이 이지스 어쇼어라고 하는 이 방어 체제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SM-3 또 뭐 LSAM 이런 등등을 갖다가 배치해 놓고 또 여기다 사드라든가 뭐 패트리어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배치해 놓으면요, 유사시에 중국군이나 북한군이 미사일을 발사한다 하더라도 미사일이 올라가는 과정, 즉 상승해서 최고점에 올라가기 전에 이 미사일을 전부 다 격추시키게 되죠. 그러면 한반도 전역을 안전한 지대로 보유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그림은요, 제주도에서 북서쪽으로 좀 떨어져 있는 가거도의 위치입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동쪽 지역이 더 가파르죠. 그러니까 그쪽 지역에다가 군사시설을 놓고요. 그러니까 서쪽에 주민들 생활터전은 방해하지 않는 쪽으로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태풍의 영향권으로부터도 보호할 수 있는 천연의 요새로 활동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모든 지역은요, 활주로 방향을 남동에서 북서 방향으로, 그러니까 바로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그냥 중국을 향해서 바로 돌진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제주도 남서쪽에 알뜨르 비행장 사진인데요. 요 옛날에 일본이 이쪽에다가 비행장을 활용을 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을 다시 재개발해서 해군기지와 공군기지를 동시에 설치하게 되면은 요코스카 항에 주둔하고 있는 미국 제7함대들이요, 항시 양쪽에 병행을 해서 활동을 하게 되면은 제주도에 미국의 주력 함대들이 와 있게 되면은 중국 해군이 태평양 상으로 1도련, 2도련 제 아무리 선을 거두요, 못 기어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기어 나온다 그러면 전부 다 물고기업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대만에서 좀 내려가시면 필리핀이 있습니다. 필리핀은 한 7천여 개 섬으로 되어 있는데, 그 제 위에 보면요, 이빠야라고 하는 그 섬이 있어요. 뭐 섬 이름 굳이 모르셔도 되는데, 이런 곳에다가 한국산 미사일 기지를 설치하고 또 해군기지, 공군기지 이런 것들을 설치하면 되는데, 최근에 만나봤던 미국 인사 한 분의 설명을 들어보니까, 와, 트럼프 정권 시작되고 나서 필리핀의 11개의 군사기지가 완공이 됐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국가가. 네? 뻘짓하고, 어저께 같은 경우도 피트 헤그세스하고 자꾸 헛소리 하면 안 되죠. 자, 그러니까, 자, 중국 대륙이 저 안에 있죠. 응? 그 너머는 뭐 몽고도 있고 러시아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만은요. 우리나라의 서쪽에 덕적도, 가거도, 제주도, 그리고 필리핀 북쪽에 이런 식으로 우리의 해군 공군기지를 설치하고 우리의 항공무기가 배치될 경우에 분명히 중국의 목을 조르고 결국에 군비정 경쟁에 나선 중국으로 하여금 패망하게 만드는 그 첩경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뭐 아쿠스라는 게 딴 거 아니죠.
호주와 영국과 미국의 약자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 지금 핵잠수함 동맹을 추진을 했어요. 중국 공산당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잘 안 되고 있죠. 자, 왜 그러느냐? 보통의 잠수함들은요, 수심 한 300-400m에서 활동합니다. 그런데 버지니아급 정도가 되면 최소 800m 밑으로 더 내려갑니다. 그 얘기면은 이 골격 구조 자체가 달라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핵 연료로 추진해서 갈 경우 또 달라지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 분명히 기회가 되는데, 지금 얘기가 들어보니까 슬슬 미국에서 나오는 얘기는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랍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네. 지금 이렇게 트럼프가 이재명의 제안을 듣고 이걸 오케이 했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그 트럼프 대통령 면전에서 뭐 이런 뭐 핵 연료, 핵 잠수함 얘기하는 게 얼마나 예의가 없고 쌍스러운 표현하는 건지 알아야 되는데 이 무식한 놈들은 그게 얼마나 결례가 되는 짓을 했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필라델피아에 와서 만들라는 얘기는 허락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말이 좋아서 그렇죠. 자, 만들면 이런 모양으로 될 거예요. 그런데 이걸 만들어서 운용하잖아요. 한 30, 40년 후가 되면 해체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해체할 곳이 없습니다. 전함도 해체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막 다른 나라에 갖다 배도 막 갖다 막 이렇게 무상으로 보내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핵 잠수함을 만들면요, 나중에 사용하고 나서도 이거를 해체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은 결국 미국에서 만들고 미국에서 한국에 팔고 호주에 팔고 뭐 캐나다에 팔고 하면서 미국의 조선 산업을 정상화시키는 게 돼야만 그 다음에 우리에게도 뭔가 기회가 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있을 당시도요, 지금 소위 NGO라 그러죠. 시민단체 보조금이 102조 3천억 원이 지출됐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 용처도 제대로 모르는 성인지 예산이 24조가 빠져나갔어요. 126조가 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당시 국방비가 57조였다가 요즘 들어서 뭐 64조, 5조, 6조 이러고 떠들어요. 그러면 저 시민단체나 성인지 예산을 뚝 잘라서 126조 3천억 나가던 거 절반이면은 얼마입니까? 63조죠. 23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국방비 57조 플러스 63조 딱 120조 나옵니다. 그러면 GDP의 5% 됩니다. 충분히 됩니다. 야, 그거를 하지 못하고 그 돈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반국가 단체로 스며들어가서 국가를 전복시키고자 하는 그런 활동이 들어가죠. 예를 들면 촛불행동의 김민웅이 같은 애들한테도 그 돈이 갈 거예요. 그러니까 예산을 바꾸면 되겠죠. 그런데 이것을 하려면 해야 되는 게 있죠. 뭡니까? 정권 교체입니다. 정권 교체. 지금도 우리 <clears throat> 우익 진영의 많은 사람들은 야, 왜 이번에 트럼프는 공개적으로 이재명이를 좀 이렇게 속 시원하게 까고 말이야, 곤란하게 만들어서 좀 패가망신 시켜줘야지 왜 저렇게 웃으면서 갔어. 그런데 사실 그냥 웃으면서 간 게 아닙니다. 국가의 산업 시스템이, 국가의 체계가 트럼프가 짜놓은 그 계획표 속에 고스란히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실질적인 51번째 혹은 52번째 미국의 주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렇다면 딴 거 없습니다. 이제 트럼프가 웃으면서 미소를 지면서 갔지만 이재명을 제거하기 위한 작전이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민간단체에서도 미국에게 정확한 인포메이션이 아니라 정확한 인텔리전스, 첩보가 아니라 정보를 만들어서 주시면 돼. 어떻게 줘? 창구가 널렸잖아. 미국에 어디든지 가면은 contact us라고 돼 있잖아. 접촉 창구. 화이트하우스도 있고 국무부도 있고 CIA도 있고 FBI, 법무부 다 있어요. 요즘은 AI가 발달해서 영어로 안 보내고 그냥 한글로 적어서 보내셔도 돼요. 그럼 그 사람들 담당자들이 바로 영어로 convert해서 아, 이게 이런 뜻이구나 하고 바로 봅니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공작관이 되는 거야. 예? 지금 우리 공작관 후배들이 사료 먹는데 혈안이 돼가지고 일을 안 해요. 응? 제가 지금 엊그저께도 북쪽 애들한테서 연락을 받고 그러고 있으면서 혼자 이렇게 보고 그랬어요. 이거 저 자식들이 알까? 모르지. 알 수가 없지. 왜? 그거 전부 다 북쪽에 흡수된 애들이 지금 국정원이고 통일부고 외교부 다 장악하고 있으니까 그 북쪽에 에미나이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거 되겠습니까? 응? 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오늘 이와 같은 세미나가 마련된 건 굉장히 유의미한 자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부탁드리기에 우리 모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보시다가 예를 들어서 우리 우파 채널에서 보는데 어떤 분들이 와갖고 거기다가 아주 못된 소리를 써놨어. 그럼 딱 캡처해. 그래갖고 그게 본인의 이름이 아니지. 뭐 김말동으로 돼 있어. 보내잖아요. 팔란티어 같은 기업들이 미국엔 여러 개가 있어요.
뒤지면은 야, 이 자식이 김말동인데 알고 봤더니 이건 민노총 소속 어느 공장 어느 파티 일하는 놈인데까지 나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공항에서 진주시에 있는 학생들 50여 명이 인솔교사랑 같이 미국 갈래다가 비행기표 다 끊어놓고 공항에서 잘려갖고요. 6명인가 7명만 오케이 하고 나머지 다 퇴짜 맞았거든요. 그거 어떻게 알았겠어요? 미국의 팔란티어 같은 회사가 팔란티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더더군다나 팔란티어는 국방부하고 협조하는 회사들 가운데 one of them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런 기술력과 자본과 정보력이 다 이렇게 주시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요. 화짱조들 아시죠? 화짱조, 화교 짱깨 조선족들. 얘네들이 제가 생방송하면 들어와요. 처음에 그래갖고 마구마구 실시간 방송만 18,000, 25,000 막 찍었어. 그랬는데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laughs> 숫자가 확 줄어버려요. 예? 그러니까 죽을까봐 겁은 나는 거예요, 얘네들도. 예, 그러니까 여기 오신 분들은 그냥 유튜브를 보시지 말고요. 보다가 좀 이거 이상한 놈이야. 그러면 캡처하세요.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방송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의 게시판에 와서 쭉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FBI, CIA에다가 신고하는 그 사이트를 제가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우리 애청자들은 보면서 캡처한대. 캡처해가지고 요 버릇없는 애들의 그 명단을 싹 미국에 보내는 거야. 예. 예. 우리 저 믿고 보고 본 우리 김상순 박사님 채널에서도 그 얘기를 해서, 예? 그 화짱조들 들어와서 헛소리하는 거 전부 다 캡처해서 보내도록. 그러니까 방송하는 당사자는 도무지 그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청하는 우리 애청자들한테 부탁을 해서 이충근 박사님 강의도 아마 그런 놈들 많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미국의 우수한 그 AI 기업들하고 공조를 해서 그렇게 청소 작업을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저 여기 오신 분들이 우리나라 전체는 아니지만 희망들 가지세요. 반드시 됩니다. 꼭 됩니다. 여기 지금 목사님들도 계시고 종교계통 일한 분들 계실 수 있을 텐데 그분이 정한 시간표대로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시간표대로 착착착착 잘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상념하고 의기소침하고 실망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세요. 반드시 조만간에 지금 이미 독약을 물었다니까. 그 트랩에 빠졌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래지 않아서 끝납니다. 끝나고 새로운 나라, 정말로 아름답고 건강한 희망찬 이 대한민국을 새로 만들기 위해서 다들 힘내시고 또 오늘보다 내일 더 기운찬 그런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부족한 사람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최수용 원장님 강의 들으면 항상 기운이 확 넘치고 갑자기.